covenant 명상록. 진실한 경로는 조화 속에 스스로 드러난다. 공자는 성인의 경지를 말하며 과화존신지묘라 하였다. 이는 세상과 조화를 이루되 그 속에서도 스스로의 참됨을 잃지 않는 경지를 이르는 말이다. 조화로움을 최고의 가치로 삼되 그것이 외부의 요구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 안의 진실과 일치할 때 비로소 진정한 조화라 할 수 있다. 이러한 조화는 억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그러한 것이다. 또한 성인을 비유하여 비여북진 거기소이 중성공지라 하였다. 북극성은 자신이 스스로 움직이지 않고 제자리를 지키지만 온갖 별들은 그를 중심으로 돌며 공경한다. 성인은 마치 북극성처럼 억지로 만물을 지배하려 하지 않으면서도 저절로 세상의 중심이 되어 사람들과 사물들이 그 주위를 자연스레 맴돌게 만든다. 이 경지는 무위 가운데 유위를 이룬 것이며 억지로 강제하지 않고서도 스스로 질서가 생겨나는 이치를 나타낸다. 한편 현대 물리학의 세계에서는 리처드 파인만이 경로 적분 공식을 통해 자연의 움직임을 새롭게 해석하였다. 그는 말하였다. 입자가 한 지점에서 다른 지점으로 이동할 때 입자는 단 한 가지 경로만을 택하지 않는다. 모든 가능한 경로를 동시에 고려하고 각각의 경로마다 작용이라는 물리적 양을 계산하여 복소지수 함수로 표현한다. 각 경로의 진폭은 서로 간섭하며 합쳐지고 무수히 많은 경로들이 간섭한 결과 결국 작용이 최소가 되는 경로가 자연히 드러나 현실이 된다. 이 과정은 억지로 어떤 경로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다. 자연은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그 가능성들 스스로 간섭하게 만든다. 간섭의 결과는 매우 놀랍다. 작용이 큰 경로들은 서로 상쇄되어 소멸하고 오직 작용이 극소인 경로, 즉 최소 작용의 경로만이 최종적으로 남는다. 이는 북극성이 스스로 움직이지 않으면서도 만물이 그를 중심으로 도는 모습과 닮아있다. 입자는 무수한 길을 열어놓지만 그 속에서 하나의 진정한 길이 스스로 드러난다. 공자가 말한 과화존신과 파인만이 설명한 경로적분 공식은 이 깊은 차원에서 통한다. 성인은 세상의 모든 변화와 요구 속에서도 조화를 이루지만 결코 자신의 중심을 잃지 않는다. 그는 억지로 조화를 강요하거나 외부의 기준에 스스로를 맞추지 않는다. 오히려 스스로의 참됨을 지키는 가운데 자연히 만물과 조화를 이룬다. 입자가 모든 경로를 시도하지만 그 결과 최소 작용 경로가 드러나는 것도 마찬가지이다. 모든 가능성의 세계 속에서도 진정한 길은 억지로 선택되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내적 법칙에 의해 스스로 드러난다. 이처럼 진실한 길은 강제나 억지가 아니라 무수한 가능성 속에서도 스스로 살아남는 조화의 결과인 것이다. 공자는 세상의 모든 움직임과 소통하는 한편 자신의 본질을 잃지 않음을 강조하였다. 성인은 모든 외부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나 결코 그에 끌려다니지 않는다. 그는 오히려 자신의 중심을 고요히 지킴으로써 외부의 소란이 스스로 질서를 찾게 만든다. 이는 입자가 무수한 경로의 간섭 속에서도 결국 참된 경로 하나로 수렴하는 자연의 모습과 정확히 일치한다. 결국 자연과 인간 사이에는 동일한 이치가 흐르고 있다. 조화는 억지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참된 중심을 지키는 자에게 세상이 스스로 응답하듯 진실한 경로는 모든 가능성의 간섭 속에서 스스로 드러난다.
이것이야말로 공자가 성인의 경지라 칭한 과화존신지묘이며 북극성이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으면서도 만물이 그를 향하는 북진거기소이중성공지의 이치이며 파인만이 물리학으로 풀어낸 자연의 심오한 질서, 즉 경로적분의 궁극적 정신이라 하겠다.